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지금도 끊임없이 새로운 제품들이 나오면서 피 튀기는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수많은 제품들 중에서 살아남으려면 입소문만큼 좋은 홍보 수단도 없습니다. 입소문으로 대박친 허니 버터칩 이후로 정말 입소문을 위한 경쟁은 굉장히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저도 예전 회사에서 슈퍼마트라는 서비스를 홍보하기 위해 초딩이 짝사랑하는 남사친에게 전학까지 말하며 가지와 말을 선물하는 영상을 만들어서 굉장히 큰 입소문을 냈던 기억이 납니다. 이번엔 이렇게 입소문을 위해서 제작되었던 어마어마한 상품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멕시카나입니다. 치킨업계 역시도 정말 치열한 경쟁을 하기로 유명한데요. 워낙 다들 열심히 하다 보니 기본인 양념과 후라이드의 맛은 상향 평준화되었고 치킨 업계에서는 조금이라도 돋보이기 위한 신제품들을 끊임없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중 정말 입소문 하나만큼은 끝내주게 내는 신제품을 출시하는 회사가 멕시카나인데요. 멕시카나는 전통의 강자였지만 점점 비비큐와 교촌에 밀렸고 이대론 밀린다고 생각했는지 아이유가 모델을 하던 이천십오 년 갑자기 멕시카나에선 후르츠 치킨을 출시합니다. 딸기 우유의 빨간 치킨, 바나나 맛의 노란 치킨, 메로나 맛의 메론 치킨 세 가지 맛이 있었던 것인데요. 이는 신호등 치킨으로 불리며 엄청나게 화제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시도를 합니다. 사진부터가 뭔가 정말 괴랄한데요. 당시 한창 잘 먹고 잘 나가던 벤츠 역시 기분이 안 좋아졌다며 먹방에 실패를 했으며 소프는 배스킨라빈스의 불이 난 맛이라고 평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치킨 플러스 사탄이라며 치탄이라고도 불렸는데요. 실제로 배달 주문을 위해 전화를 하면 점주가 진짜로 시킬 거냐고 묻는 총극도 벌어졌다고 합니다. 결국엔 후라이드 치킨에 가루를 따로 주는 등 양심적으로 배달을 해주는 업체도 생겼다고 하는데요. 실제 이를 접해본 사람들은 바나나 맛이 그나마 먹을만하고 멜론은 껌을 녹여 먹는 맛이며 딸기 맛은 빨간 시럽 맛이라고 하는데, 브이라이브에서 아이유에게 후르츠 치킨을 먹어봤냐는 질문을 하자 맛있던데? 라고 했던 장면은 아이유의 유일한 거짓말로 지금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무플보다 악플이 낫다고 이런 평가들이 엄청나게 인터넷에 많이 올라왔고, 그렇게 의외로 후르츠 치킨의 판매량은 생각보다 높았고 맛있다는 사람들도 종종 있었는데요. 멕시카나에선 이게 된다고 생각했는지 기나긴 혼종의 여정을 그렇게 시작합니다. 유래닭이라는 이름의 유자맛 치킨을 출시하기도 하고 소스를 부어먹는 부메랑 치킨을 출시하기도 했으며 커리우먼이라는 커리치킨은 정말로 난과 함께 배달이 되기도 하는데요. 아예 치토스와 제휴하여 치토스 치킨도 출시되었는데 저도 사 먹어봤는데 의외로 생각보다 맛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오징어 짬뽕 치킨이 출시되었지만 잘 되지 않았고 이를 만회하기 위해서인지 후반기에는 미스터 김치킨이라는 김치치킨이 출시됩니다. 치킨을 주문하면 이벤트로 종갓집 볶음김치가 함께 오는 신박한 구성이었는데 양념치킨에 김치 건더기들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불닭볶음면과 콜라보를 하여 매운 치킨인 불닭치킨을 출시하기도 했으며 결국 올해가 되어서는 깊은 풍미와 달콤한 향기의 정체는 이라며 커피잔을 보여주어 많은 사람들이 공포감을 느꼈는데요. 정말로 달콤한 커피가 생각날 때 먹는 치킨이라며 카페라떼 소스가 들어간 달콤 라떼 치킨, 줄여서 달라치킨까지 출시해버립니다. 치킨의 향 자체는 그냥 간장 치킨에 가깝다고 하는데요. 함께 오는 카페라떼 소스는 스카치 캔디를 녹인 향이라고 합니다. 의외로 맛이 없지는 않다고 하는데 한 리뷰어는 의문이 남는 맛이라는 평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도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자 인터넷에는 쌈장 치킨이라는 신메뉴가 나온다고 하거나 막걸리 치킨이라는 메뉴가 나온다는 선동이 일어나기도 했었습니다. 다음은 검은 사막입니다. 검은 사막은 이천십사 년에 출시된 엠엠오알피지 게임인데요. 당시에 그래픽을 보고 정말 큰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수많은 게임들이 사라지는 동안에도 검은 사막은 꾸준히 인기를 유지하여 현재는 액박과 플스용으로도 출시가 되었는데요. 엄청난 대박 게임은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히 하는 사람은 하는 그런 스테디셀러이고 검은 사막 모바일 역시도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검은 사막은 굉장히 독특한 마케팅을 하는데요. 바로 여러가지 제품들과의 콜라보 제품들을 출시한 것입니다. 물론 아주 옛날 스타크래프트의 인기가 하늘을 치솟던 시절 스타크래프트 캐릭터만 그려져 있으면 제품들이 알아서 팔려나갔기에 프로토스맛, 저그맛, 테란맛 음료수가 나오기도 하고 스타크래프트 과자가 출시되기도 하여 큰 인기를 모으기도 했었는데요. 이는 스타의 인기에 편승하여 만든 제품이었고 콜 오브 듀티와 콜라보한 맥콜 오브 듀티, 라그나로크와 콜라보한 포링 딸기 과자와 바포메트 초코과자, 카트라이더와 콜라보한 코카콜라, 던전앤파이터와 콜라보한 마운틴 듀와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메이플과 립톤의 콜라보, 컴투스 프로야구와 제휴한 홈런볼과 롯데마트와 제휴한 컴투스 프로야귤, 바람의 나라 연에서 만든 목우촌 추석 선물 세트 등 게임의 스파성 콜라보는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지만 검은 사막은 좀 결이 다른데요. 콜라보를 하기 위해 게임을 출시한 게 아니냐는 의심을 살 정도로 별의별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작년 유월에 해태제과와 손을 잡고 검은 사막을 선보인 것으로 역사가 시작되는데요. 검은 사막과 해태 은단껌을 콜라보하여 껌 안에 게임 쿠폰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신규 캐릭터인 란이 공개되면서 네네치킨에서는 너에게란 세트를 출시합니다.
도미노 피자와도 제휴하여 피자를 먹으면 쿠폰을 주더니 달콤 커피와도 제휴하여 허니큐브를 주문하면 레이드 입장권을 주기도 했고, 설빙에서는 검은 사막 빙수를 출시하기도 합니다. 결국엔 광천김과 제휴하여 사막의 열기로 바싹 구운 김은 사막을 출시하는데요. 넷플의 저주받은 소녀와도 콜라보하여 퀘스트로 만들기도 하였고, 활용점정으로 사막 같은 머릿결에 오아시스 같은 부드러움을 준다며 감은 사막 샴푸를 출시하기에 이릅니다. 이쯤 되면 정말 담당자는 출근하면 오늘은 어디랑 콜라보하지 하고 찾아다닐 것 같기도 하네요. 다음은 곰표입니다. 곰표는 모두가 알다시피 밀가루 회사인데요. 이 곰 모양 로고를 안 본 대한민국 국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겨울에 슈주에 신동이 곰표라고 적힌 티셔츠를 입은 모습이 포착되는데요. 빅사이즈 의류업체인 포엑스알이 상표권을 무단 도용해서 티셔츠를 만들었고 이를 신동이 입고 다닌 것입니다. 곰표 입장에서는 소송을 할 수도 있었지만 오히려 포엑스알과 협업을 시작했다는데요. 그렇게 이천십팔 년 여름에는 정식으로 곰표 라이센스를 획득한 디자인의 곰표 티셔츠가 제작되었고 엄청난 인기를 모으며 완판됩니다. 이게 되겠다 싶었는지 곰표와 콜라보한 제품들이 이후로 엄청나게 쏟아지는데요. 곰표 패딩에 곰표 빅사이즈 가방도 출시되었으며 곰표 주방세제와 곰표 치약까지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없어서 못 파는 곰표 밀맥주까지 출시되고 막걸리를 뒤집어 읽으라며 표문 막걸리까지 출시하는데요. 이후로 곰표 밀가루 쿠션, 곰표 밀가루 핸드크림, 곰표 오리지널 팝콘과 나초 같은 제품들이 줄줄이 나왔고 곰표와 콜라보한 의상들도 이뻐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콜라보를 하여 브랜드 인지도는 올라갔지만 의외로 밀가루 매출은 크게 오르지는 않았다고 하는데요. 곰표의 마케팅 담당자는 이공삼공 세대의 곰표를 알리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성공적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곰표가 대박을 치자 이를 따라하는 제품들도 우후죽순 나왔는데요. 구두약을 만드는 말표에서도 흑맥주를 시작으로 초콜릿 등을 출시하였고, 천마표 시멘트에서도 빅사이즈 가방과 슬리퍼도 함께 노가다 에디션으로 출시하였으며, 참이슬에서도 커다란 가방을 만들기도 했고, 맛소금을 만드는 미원에서도 팝콘을 내놓더니 모나미에서는 매직 모양 스파클링 음료를 만들기도 하였으며, 팔도에서는 미샤와 협업하여 비비크림면을 출시하는 등 뭔가 점점 선 넘은 제품들이 줄줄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정말 너무 많은 혼종들이 출시되고 있어서 이건 다음에 기회가 되면 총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였습니다.